자, 여진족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진족. 정묘호란, 병자호란을 일으킨 여진족이 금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청나라를 세워서 세계적인 대제국 두 개를 세운 족속이 여진족인데, 그 여진족의 그 정사인 금나라 정사에 의하면 우리 시조 금나라를 세운 사람이 완안아골타인데, 이 완안아골타가 누구냐? 김안보라는 경주김씨 그 통일신라 사람이 통일신라가 멸망할 무렵에 전라를 피해서 백두산 말갈 지역에 정착을 했다. 우리의 완안아골타는 김안보의 후손이다. 여진족은 김해 경주 김씨다. 그렇게 자기네 나라 정사에 쓰여 있어요. 자기네 나라 정사에. 근데 우리는 맨날 오랑캐래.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그리고 그 직계 후손, 완안아골타의 직계 후손이 누르하치다. 그러면 청나라는 뭐예요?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이성계가 고려왕조를 뒤엎는 쿠데타를 일으킬 때 자기네 동네에 무력을 이끌고 왔는데 그 부대가 뭐냐? 여진족 부대였습니다. 이성계하고 의형제를 맺은 이지란이라는 장군이 있어요. 이지란은 퉁두란이라는 여진족 장군이에요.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할까요? 이성계 4대조부터 여진족 이름이 다 나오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 이성계도 여진족이었어요. 왜? 그 시절에 저 압록강 두만강 부근의 함경도 지역, 평안도 지역은 여진족하고 한민족이 다 같이 살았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진족과 우리 한민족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 여기 써 있잖아. 금나라 정사에. 누르하치라는 사람은 뭐한 사람이냐? 이 건주여진 추장인데, 건주여진이라는 건 바로 두만강 건너 훈춘 이런 지역입니다. 여기에서 누르하치라는 사람이 아주 뛰어난 장사꾼이에요. 조선 인삼이 중국에서 비싼 값에 팔리고 일본에서 비싼 값에 팔리니까 10만이 부대를 누르하치가 자기 휘하에 10만이 부대가 10,000명이 있었어요. 백두산 지역을 막 다니면서 인삼을 채취해가지고 그 씨를 가지고 인삼을 재배를 해서 그 인삼을 명나라에다가 수출해가지고 명나라 은의 25%를 누르하치가 다 가져갔어. 그 돈으로 뭐 했냐? 서양 무기를 다 샀어. 홍이포라는 대포 뭐 이런 거.
그래가지고 명나라를 멸망시킨 사람이. 그래서 이제 그 금나라를 계승한다고 해서 후금이라고 그랬고, 후금을 나중에 청나라로 이름을 바꾸는데, 이 청나라의 황실 사람들의 성은 애신강나라고 써 있습니다. 애신강나. 애신강나가 뭐냐? 신라를 사랑하고 신라를 생각한다. 애신은 금이요, 강나는 씨. 곧 청황제는 김씨다 라고 자기네 족보에다가 써놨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가 누구죠? 푸이죠? 푸이가 만주국이 망해가지고 그 소련군한테 포로가 돼요. 포로가 된 다음에 나중에 자기가 이름을 바꿔요. 나 진짜 이제 내 성으로 돌아갈래. 바꾼 성이 김씨입니다. 그거 어떡할 거야, 우리 지금? 여진족 어떡할 거야? 어? 지금 이런 얘기하면 이제 국사학자들이 막 사시미 칼 들고 저를 이제 쫓아올 텐데, 이게 진짜 역사예요. 진짜 역사. 청태종 홍타이지가 1636년 12월에 12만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략한 게 병자호란인데, 임진왜란은 1592년부터 1598년까지 7년을 싸웠습니다. 고려 시절에 몽골이 쳐들어오니까 고려는 30년을 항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는 청군 선두부대가 압록강을 딱 건너자마자 53일 만에 항복했어요. 왜 이럴까 이거? 군대가 있어야 싸우지. 무기가 제대로 돼 있어야 싸우지. 그 당시에 청나라 인구가 150만이었어요. 이런 나라한테 53일 만에 그냥 집단 린치당하듯이 깨지고 나서 인조가 와서 정말 창피하게 저 삼전도 가가지고 뭐 세 번 뭐 머리를 조아리고 뭐 9번 뭐 머리를 찢고 뭐 하는 치욕의 패전을 했다. 치욕 패전한 거 맞아? 이제부터 그 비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창피하니까 저 청나라 오랑캐 저 싸가지 없는 여진족한테 우리가 항복했으니 왕조실록에서 참 항복했다 어떻게 했어요? 이 문명국에서. 그래서 삼전도 항복 이런 건 다 없어지고 국왕이 정축년에 산성에서 내려왔다라고 해서 정축하성이다 이렇게 용어를 세탁을 해놨습니다. 왕조실록에.
우리는 청나라가 막 그 무식하게 조선을 침략한 걸로 알고 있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병자호란은 우리가 도발한 전쟁입니다. 1636년 4월에 홍타이지가 이제 신하들로부터 이제 황제로 즉위하십시오. 왜냐하면 그 당시 몽골을 가서 저기 점령을 해가지고 몽골 황제로부터 원나라의 옥새를 받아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원나라의 법통을 이어서 이제 황제에 등극하십시오. 그래가지고 4월에 1630년 4월에 후금을 청나라로 이제 선포를 하고 자기가 황제로 즉위를 하는데, 거기 즉위식에 왔던 조선사신 나덕헌 이확이라고, 여러분 이런 이름은 아마 여기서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지금 병자호란도 다 역사를 다 엉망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사신 두 명이 가서 이제 우리 황제가 됐으니까 가서 이제 절에, 그러니까 우리는 조선이고 저것들은 저 야만인들인데 어떻게 우리가 그 절을 하느냐. 그리고 끝까지 반항을 해요. 그래가지고 막 사신을 잡아다가 막 강제로 막 무릎을 꿇어도 막 거기서 소리 꽥꽥 지르면서 막, 그러니까 완전히 청나라 황제 즉위식이 아니라 개판이 난 거야, 이 두 사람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이 그 홍타이지가 참고, 쟤네 원래 저러니까 뭐 이해를 해주자. 그래가지고 야, 이제 우리가 이제 황제국이 됐으니까 너희들 앞으로 이제 그 <clears throat> 알아서 잘해. 국서를 써줬는데 그 국서에 청황제 누구누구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 국서를 가지고 압록강까지 왔다가 나 이거 가지고 가면 이제 조선에 가면 자기네들 이제 모가지 잘리니까 그 청나라 그 관사에다가 쓰레기통에다가 그걸 버리고 간 거예요. 청태종이 그걸 보고 이제 뚜껑이 열려가지고 이 새끼들 죽여 그랬는데 4월에 일어났는데 12월에 침략을 해요. 왜? 청나라는 거의 모든 군대가 다 기마부대입니다. 기마부대가 정강석화처럼 달려가려면 강물이 얼어야 돼. 그래가지고 강이 얼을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압록강, 청천강, 대동강, 한강이, 임진강이 다 오니까 기마부대가 그냥 돌격해가지고 쳐들어와서 53일 만에 항복한 게 바로 병자호란입니다. 청나라가 고립이었다고 왜 쳐들어오냐고. 이 일이 아니었으면 병자호란이 일어나기 전에 정묘호란이 있었는데 정묘호란 때는 다행히 국왕이 강화도로 도망을 갔었어요. 근데 이제 강화도로 도망가면은 이제 장기전이 벌어지니까 국왕이 강화도로 도망가기 전에 먼저 서울을 포위하자 그래가지고 아주 기마부대가 얼마나 빨리 왔는지 하루에 200리씩을 전진했다. 그래가지고 청나라 군대의 침략을 알리는 파발마보다 청나라 기병대가 더 먼저 도착을 해가지고 강화도로 가는 길을 끊어버려가지고 포위가 됐습니다. 포위가 되니까 갈 곳은 남한산성밖에 없어서 남한산성으로 이제 올라갔죠. 하루 평균 200리씩 진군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6일밖에 안 걸렸대요. 말 타고. 그 겨울에 엄동설 안에. 그런데 포위하고 나서 며칠 있다가 야, 너희들 그 와서 항복하면은 우리가 그냥 철수할 테니까 항복해. 그래가지고 강화가 성립이 돼서 와서 항복하니까 바로 철수를 했어요. 왜 이랬을까? <clears throat> 알고 보니까 그 당시 청군 진영에서 천연두가 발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서둘러서 원래 청나라가 <clears throat> 다른 나라를 쳐들어갔을 때는 무지 가혹하게 그 뭐 예를 들어서 항복의식은 뭐냐면은 왕이 삼배 옷을 입고 자기가 들어갈 관을 등에다가 짊어지고 와서 항복하는 게 항복의식인데, 이때는 굉장히 <clears throat> 융숭한 대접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삼배구고두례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날 그 기록에 의하면 삼배구고두례를 두 번 했습니다. 첫 번째, 청태종 홍타이지가 삼배구고두례를 했어요. 바로 8개월 전에 조선 사신이 깽판친 자기의 즉위식을 여기서 완성한다는 의미에서 하늘에다가 고하는 삼배구고두례를 홍타이지가 먼저 하고, 그리고 여기 가서 딱 앉아 있으니까 그 당시 그 후에 인조가 삼배구고두례를 했어요. 이게 무슨 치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를 좀 잘 알아야 돼요, 이걸. 그래놓고 삼배구고두를 한다면 항복을 했으면 무슨 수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의전서열 황제 다음 자리에다가 인조를 앉혀요. 이건 뭐냐? 우리 형제다 말이야, 형제. 나 김씨야. 어? 그러니까 너희들 무시하지 말고 우리 앞으로 좀 사이좋게 살아. 그래서 그냥 그 다음에 그 포로를 잡아갔는데, 포로를 왜 잡아갔느냐? 그 당시 청나라가 인구가 150만 밖에 안 돼요. 그런데 명나라를 쳐들어가야 되는데 인구를 좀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 두 번째, 포로는 돈 받고 팝니다.
그래서 이 청나라 군인들이 포로로 잡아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간 포로를 팔거나 그 다음에 조선으로부터 돈을 가지고 오면은 그 돈을 받고 포로를 풀어줬어요. 그 당시 청나라가 가장 중요한 거는 인구를 늘리는 일이었습니다. 인구가 많아야 되니까. 그래서 조선의 노비들이 상당수, 특히 기술자들, 이런 사람들은 누르하치나 홍타이지가 조선에서 오는 기술자들은 최고로 예우를 해줬습니다. 저 함경도 뭐 평안도 지역에 사는 노비들 다 그쪽으로 갔어요. 다. 자, 남한산성에서 포위가 돼 있는 와중에 그 안에서 뭐 주전파와 주화파가 우리 이거 빨리 이제 항복하고 새로운 세상을 살아야 된다. 뭐 김상헌 같은 사람은 죽더라도 뭐 끝까지 싸우다 죽어야 된다. 막 싸우는데 결국 항복을 했습니다마는 그 이후에 주전파 끝까지 싸우자라고 주장한 김상헌이는 영웅이 되고, 화친하자고 한 이 최명길은 역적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김상헌이가 나중에 이제 잡혀가는데, 잡혀갈 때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이거 교과서에도 실렸던 시입니다. 예. 나중에 안동김씨가 세도정치를 해요. 그 세도정치를 하는 안동김씨의 위상은 어디서 만들어졌냐? 바로 김상헌이 안동김씨이기 때문이에요. 예. 김상헌 후손으로부터 13명의 재상과 판서, 참판 줄줄이 배치됐고, 왕비가 3명, 순조비, 헌종비, 철종비, 왕비 3명, 숙종, 후군, 영빈, 김씨 다 김상헌 후손이에요. 김상헌 후손들은 남한산성에서 죽을 때까지 싸워야 된다고 이 주장한 그 하나 때문에 조선 망할 때까지, 지금 여기 안동김씨 계시면 나 큰일 나는데 안 계시죠? 그냥 꿀단지를 빠른 거예요. 예. 나라가 망하든 말든 백성들이 잡혀가지고 뭐 노예 생활을 하든 말든 주전론을 외친 덕분에 그 가문은 이런 그 혜택을 받은 거예요. 예.